크리스마스 때 안 된다고 하잖아? 그럼 이제 여친 생겼지 할 거야.
10만 원이면 안 되겠다. 좀 이따 샴페인 먹어야겠네.
<gasps> 언니랑.
아마추어 박도 추억. 정말 쓰레기 같은 드립이라도 한 명의 채팅창만 키키키만 쳐도 역시 이래서 일단 유명해져야 돼.
<laughs> 똥쟁이네 완전.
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카톡에다가 트리 모양 보내면 그거 나오는 거?
너 카톡에 언년이 <laughs> 야!
아니 카톡이 갑자기 와가지고, 아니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
언년이냐고. 트리 보내면 뭐라고? 다시 알려줘.
제가 나나양님 카톡으로 보냄.
나 카톡 없잖아.
네. <laughs>
그러면 나 카톡 줘. 나 핸드폰 번호 줘. 나 이제 한국 왔는데.
아 맞네, 카톡이 없구나. <laughs>
그래. 내 핸드폰 번호 웃기다? 보여줄까?
잘 써보셈.
앞에 자리 좀 웃기지 않아?
010이 웃겨요?
아, 아니.
정말 신기한 사람이네.
<laughs>
전화 좀 받아주세요.
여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 이게 님들 전화번호를 받으면 그냥 통화하는 게 나아요. 왜냐면 통화를 하면 상대방한테도 찍히고 나한테도 찍히잖아. 그래서 그 저장하기가 편해.
번호 좀 많이 줘봤나 보다.
전 점점 나나양님의 멘트가 무서워지기 시작해요. <laughs>
<laughs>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어서 가장 서로가 편한 행동을 도출해낸 거 아니야.
아니 번호 알려줬으면 안 됐다 이거.
<laughs> 이제 수 틀리면 다 죽는 거야. 번호도 귀엽네 아주.
저 번호 좀 리듬감 있게 생겼음.
어 그러네 약간.
내 번호 보면 뭔 말인지 알 거임.
그런가?
좀 아무튼 알려달라고? 미쳤나?
저한테 물어보시지. 전 알려주실 수도 있는데. 너무 헷갈렸어.
아 지드래곤한테는 왜 알려줬냐고?
지드래곤이랑 친구야?
저번 주에도 만나서 김치찌개 먹고 된장찌개 먹고 계란후라이 볶음밥 해서 먹고
자취하나 보다.
라는 꿈도 꿨고
<laughs>
뭐 어디서든 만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치. 꿈나라에서는.
지용이 형이 커버 잘했다고 칭찬해주더라고.
<laughs>
아니 뭐 세상에는 뭐 김지용도 있고 이지용도 있고 <laughs>
이지용이면 더 신기한 건데?
지용 인지용이요?
인중.
넘어가요.
치려고 해 제가. 야, 씨, 쟤도 막 다쳐버려.
니 팀도?
그니까 같이 안 쏘는 게 매너인디.
아 우리 팀 아 진짜 쓸모없냐.
진심 아니야. 내가 알아.
어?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 저기 있다. 차 타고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안 되겠다. 복수하러 간다 쟤네들한테.
왼쪽에 들어갔다? 집에?
큰일났다. 여기 뚫어야 되구나.
전력이 한 10% 정도? <laughs> 아, 숨 쉬듯이쇼. 아! 와! <gasps> 나 헤드 맞았어.
아, 누워있어서 잘 쏘네.
프라그님도 25,000원 감사합니다. 아유, 큰돈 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띠야, 뭐하냐 너?
감사합니다.
누구냐?
금수.
금수가 누구냐?
금수가 누구냐는 전 처음 들어본 질문인데요.
금수가 뭔데?
금수 거꾸로 해봐.
짭이다 단판 치킨 열마리.
아, 수금. 아, <laughs> 아, 네.
<laughs>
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. 오, 좀 하네.
정확하죠. 제가 이것만 하다가 몇 번을 죽었는데요.
<laughs> 차 소리 안 나.
예, 내 무빙으로 근데 미쳤나?
난다. 내가 못 쏘는데?
잘 쏘는데 근데?
맞았어?
예. 나이스.
기절.
민수 컷!
민수 컷! 김민수 컷, 컷, 컷!
블루 존 하나 더 던지고.
미치겠죠? 지금 친구 죽어가지고.
정확한 수류탄 아니죠? 예, 맞았어, 맞았어. 휴.
끝났죠?
귀여워 죽겠어, 민수. 내 스타일이야.
내가 죽였다? 네 스타일. 아, 누가, 야, 내 방 시청자 자기 민수래.
민수 오늘 저녁에 샴페인 한 잔?
<laughs> 야, 헌팅한다. 미쳤다.
빵빵빵.
<laughs>
빵빵빵은 우리 사촌동생 안 쳐놓고 해도 진짜.
사촌 동생분 몇 살이신데요?
참치 뱃살이요.
어? 비싸시겠는데. 뚜띠님은 또 유명해졌다고 지금 <laughs> 참치 몇 살 하시는 거예요?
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제 세뇌를 해가는 거예요, 이제. 이러면 이제 진짜 꿀잼 드립 나왔을 때는 이제 더 크게 웃거든.
<laughs>
하나씩 이렇게 세뇌를 시켜놔야지.
아기빠기 차돌박이 신기반기 뿡뿡반기.
아, 원래 콤보로 들어가는 드립이구나, 저 뿡뿡방귀가.
홀리몰리 과카몰리 그거 아니야?
뭐라고요?
홀리몰리 과카몰리 보더콜리 롤리폴리 아니야?
그거는 <laughs> 조금.
이거 몰라? 요새 애들만? 홀리몰리 과카몰리 보더콜리 롤리폴리.
요즘 애들이 치는 드립이라고?
어.
요즘 애들 기준이. <laughs> 홀리몰리, 과카몰리, 보더콜리, 롤리폴리, 로보카폴리요?
네, Good.
내 뒤에 사람!
네.
나 아무것도 없어, 살려줘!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개잘 쌌고.
하나 더 있는데? 그쪽 말고. 요 앞에 있어. 요 안에 있어.
그럼 여긴 안전이구만.
안에 없네?
난 파밍해야지.
야! <laughs> 야, 난 뛰어왔는데.
여긴 안전하구만. 내 앞에 사운드.
나 아니야?
홀리 몰리.
홀리몰리.
어? 아니잖아. 바다에 누가 빠졌잖아. 여기.
홀리 몰리네요.
여기로 나온다. 여기로 나온다. 안 나와?
나.
너 안 나와?
내가 들어가 볼게.
아! 아!
내 앞에 사람 있어. 나 죽어. 뚜띠야, 나 죽어, 나 죽어.
나 멀리서 누가 쐈어. 이거 저격이야. 어? 아니?
친구가 죽어갈 텐데, 어?
우리도 더럽게 할 거야.
Holy moly.
까먹음 벌써.
Holy moly, 과카몰리, 보더콜리, 강아지, 롤리폴리, 티아라,
뭐 수업 시간이냐고.
로보카폴리. 이렇게 하면 잘 외워져요.
잉.
어? 야, 다리 위에 그 위에 있는데?
위에. 아니, 잡아준다며. 그거밖에 안 돼?
나 봐버림. 아, 기다려. 아, 나 씨. <laughs> 안전하게 할라 했더니 죽여버릴 거야.
나 보임. 내 위치에서 보임.
오케이, 쏴줘.
거 기절. 앞에 있는 거. 한 대 더.
아, 바로 뒤에 나무.
한 대 더. 저 올라감, 저 올라감.
잡아줘.
올라가는 중.
아, 잡았다, 잡았다.
오.
정우리 컷! 얘네 좀 그진데?
그러니까 좀 그진데요? 그지라면서 그냥 먹을 거 다 먹었네. 이래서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니까.
아니야, 구상 하나 먹었어. 구상 줄까?
저 구상 8개 있는데요?
그럼 좀 줘라.
여기.
<laughs> 별의 간에 뺄라 그랬는데. 밀어야 되는데 슬슬. 쟤 양각인가 봐. 뭔가 방향이.
하나 기절.
아, 머리 안 돼. 아, 진짜 개피.
진짜 바로 뛰면서 할 수 있을 듯 이거 파밍하면서? 어? 가능? 바로 뛰셈. 나나양 달려! 파밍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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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밍하지마. 차 타고 바로 가야 될 듯?
야, 오른쪽에 하나 있다. 오른쪽에 같이 뛰는 애가 있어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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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어쩔 수 없어. 이거 살려면 이거 가야 돼.
음에 어쩔 수 없다.
그냥 가야 돼. 오!
뛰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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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최대한 버텨야 돼. 무빙하셈, 그냥 무빙하셈. 아, 괜찮, 괜찮, 괜찮. 무서워하지 마세요. 무서워. 제가 운전해봄. 제가 여기까지만 데리고 가면 저희 그래도 할만함. 여기.
쟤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가서 잡을까?
근데 저 뛴다, 뛴다, 뛴다.
지금 보인다. 지금 잘 보인다. 하나, 둘, 셋.
둘.
어?
아니, 우리 둘 다 못 맞춤. 레전드. 저 죽었다.
둘 다 아니, 하나 더 있어.
하나 누웠음, 하나 누웠음.
돌에 하나.
앞돌이요?
여기 나무, 여기. 같이 쏘면 될 것 같아.
아, 보는 중, 보는 중, 보는 중. 저 근데 왼쪽이 돌에 한 팀 있는데?
몸 안 돼?
그거 한 대 더.
나이스.
저 그냥 뛸게요.
좀 푸시하자.
이거 그냥 여기까지 가야겠다, 우리가.
걔네 잡던 애 어디 있지?
왼쪽 위에 한 팀 있어요. 지금 제가 가는 방향.
그 하나야, 거기.
아, 보임, 하나 보임? 돌에 있음?
내가 아래를
얘 밖이야. 근데 얘 왼쪽으로 돌았어. 얘 죽었어? 돌에 있는 애가 죽었어?
죽었다, 두 명. 이거 여기까지 와도 돼.
왼쪽으로 돌아요? 얘네 돌자리 잡았음? 얘네 죽인 자리? 정확히?
그럼 빼야겠는데?
아니면 각 내주면 제가 헤드 따드릴 수는 있음. 잠깐만. 뛰어요, 얘.
내가 오른쪽으로 돌아볼게.
거 기절? 뛰던 거 기절?
어, 그거다. 자가제세동기.
어?
<laughs>
어?
어, 나이스.
어?
어, 춘차, 춘차.
어디 계신데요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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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디디 디디디 디 디라고 나를 봐.
어디 계신데요? 어딨지?
아, 행복.
쉬운데요?
쉬운데요?
네, 이래서 배그 안 할라 해.
너무 쉬워서?
음.